안녕하세요. 사랑의 실험실입니다.
아니, 실험실인데.
네, 제가 그 사랑의 실험실이라는 말을 지금 하는데 거기는 김미경이라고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요 어떻게 하면 될지 궁금해서 그 댓글로 부탁드리 어 해드, 해주시면 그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이거를 오늘은 이거 비타 블럭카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이거를 지금 소개해 볼 건데 먼저 안에 내용물은 설명서와 설명서 잠깐만요. 설명서, 비타민, 그리고 이렇게 블럭이 들어있는데요. 네, 그러면 블럭을 제가 만들고 올게요.
위에서 만들어야지.
아니요. 찡찡 찡찡. 네, 다 만들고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고 왔는데요. 봐봐요. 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. 어, 만약에 이게 통이라고 하면 삐삐삐삐 푸. <laughs> 이거를 만들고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로 말해주시면 제가요 이걸 찍도록 할게요. 그럼 이상 사랑의 실험실이었습니다. 빠빠이.